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시설 취업 TV의 태평입니다. 요즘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동영상을 찍지를 못했는데, 오늘은 그냥 또 오래간만에, 그러니까 뭐 맨날 술 먹는데, 오늘은 좀 기분 좋게 술 한잔 마시고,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완전히 뭐 맛이 갈 정도로 먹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좀 술 기운이 좀 깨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또 하여튼 기분 좋게 술을 먹어서 오늘은 그냥 오래간만에 한번 동영상을 그냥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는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담배 끊은 지가 이제 한 3년 됐는데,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술 뭐 소주 한 두 잔만 먹어도 막 오바이트하고 막 그랬는데, 지금은 이상하게 담배 끊은 뒤로는 술을 뭐 또 운동도 열심히 하죠. 운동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은 술을 굉장히 제 나이 또래에서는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뭐 요즘에는 하루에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맥주 2000cc는 그냥 먹는데, 뭐 소맥도 말아먹고 씨 고량주도 말아먹고 막 뭐 그러는데, 하여튼 뭐 옛날에 그 막 두 잔만 먹고 오바이트하고 막 쓴물 나오고 그럴 때하고 지금은 뭐 틀려져 가지고 진짜 상전벽해 같은 느낌을 하는데, 오늘은 저기 이제 시설 취업 TV 어떤 거기 취지에 맞게 한번 그냥 기쁜 소식이 있었길래 이렇게 그냥 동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제 친구가 그 이제 공무원 요번에 이제 6월, 올해 이제 6월 달이면 이제 정년퇴직을 하는데, 그래도 하여튼 뭐 9급으로 들어가서 그래도 열심히 성실하게 근무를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뭐 한 4급으로 정년퇴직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친구한테 야, 그 친구는 뭐, 그러니까 뭐 공무원연금도 꽤 나오겠죠. 근데 그 돈이 생기면 아까 이제 뭐 일상 그냥 뭐 편하게 그냥 뭐 한 달 생활비는 그거 나온다 그러면 생활비 이상이겠죠. 그래서 나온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하루를 때우는 게 더 중요하다. 그러니까 사람은 그냥 당연하게 어떤 저기 그 어떤 뭐 수입이 있는 것은 그것은 당연하게 사람은 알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면 그것은 이제 당연하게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거고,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그런 것을, 당연한 것을 염두에 두질 않죠. 나머지는 나의 그 길어진 시간을 어떻게 하면 어렵지 않게 그 시간을 소비할까, 그런 쪽으로 사람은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번 주인가 뭐 하여튼 그 시험 보러 가가지고 전기기능사 시험 보러 가가지고 합격했대요. 그때 그 같이 학원에 2차 작업형 그 학원에 뭐 여러 사람이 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잘 몰라가지고 그 학원 그 선생님한테 조금 좀 저, 그, 좀, 그, 뭐 이렇게 제일 저기 그 수업 듣는 사람 중에서 제일 띨띨하다고 그런 얘기도 듣고 그랬는데, 그 친구가 하여튼 뭐 가까운 저기 뭐야, 그러니까 그 시험에 저기 두 명 봤는데 그 친구가 테이프를 딱 끊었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친구 이제 뭐 정년 퇴직하고 6월 달에 정년 퇴직하고 그러고서 뭐 그러니까 저는 그렇거든요. 뭐 한 뭐 6개월 동안 신나게 돌아. 그래가지고 뭐 그 후에 또 뭐 취직해도 되니까. 그래서 너 가스기능사 그 저 또 봐라. 그러니까 이제 이 시설 쪽에는 저기 전기기능사가 최고고, 그 다음에 가스기능사 따면 저기 뭐 그 친구는 이제 뭐 격일제보다는 그냥 뭐 그냥 주간 근무 그런 거 원한다고 해서, 그럼 가스기능사 따면은 뭐 또 동네에 뭐 이렇게 뭐 조그마한 건물 그거 하면서 그냥 관리소장 하면서 그저 뭐 나머지 부분들은 뭐 저기 저 그 뭐 저기 뭐야 전기 그 뭐 안전대 거기다 맡기면 되는 거고, 두 가지 정도 있으면 뭐 웬만하면 다 통한다. 그래가지고 또 제가 좀 강권을 했죠. 강권을. 그래서 가스기능사도 뭐 기능사 중에서는 전기기능사 다음으로 괜찮은 것 같으니까, 그래서 그렇게 권했더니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는 사실은 저기 저 지금 우리 나이 또래에서는 일단 전기기사를 땀으로 인해서 제가 생각할 때 최소 75세까지는 자기가 일하고 싶으면 일할 수 있는 것을 확보했다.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서 또 저랑 또 친한 형이 있어요. 그 형이 이제 저기 저 아파트 수장 그 한 저기 저 몇 년 전에 이제 그만두고 이제 지긋지긋하다고 그만두고 갖고 최근에 또 제가 전기기능사 저기 1차 책을 사줘가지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그 1차 시험을 봤는데 또 금방 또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2차 지금은 이제 학원 이제 다닐 거라고 하는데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 주변에 과거는 지나간 과거는 다 의미 없는 거고, 항상 현재를 살아가면서 자기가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쪽 계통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요. 그 형은 지금 몇 살이냐? 60 한 4살? 60 한 4살 됐는데, 그 형도 뭐, 저기, 저, 술, 뭐, 담배, 뭐, 지금은 담배 끊으신 것 같더라고. 근데 뭐, 술, 뭐, 담배, 뭐, 신나게, <coughs> 그거 한 분이라도, 또 저기, 저, 그, 전기 공부하면서, 기능사 공부, 1차 공부하면서, 그래도, 이제, 저 심장이 멈춘 줄 알았는데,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, 그래도 공부하면서 어떤, 그 뛰는 것 같다는 그 쾌락을 느낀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, 아이고, 씨, 저기, 저, 더 저한테, 저를 또 이뻐해 줘가지고, 아, 그게 하여튼 뭐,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저, 최근에는 제가, 그, 뭐, 저, 기계설비 성능 점검업체 그거 한번 차리려고, 일단 제가 저, 그 자격은 되는데, 그 건축설비 <coughs> 기사, 그쪽이 그 성능 점검과 관련해서 저기 다 망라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저 성능 전기 그 저기 저 건축 설비 지금 기사를 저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5월 달쯤에는 이제 2차를 볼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렇게 봐가지고, 그래서 맨날 술을 먹지만 그래도 하루에 2시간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제가 공조 냉동 기계기사가 따가지고 취득해가지고 보니까 뭐 제가 뭐 그러니까 뭐 전기, 제가 전기기사도 있고 뭐 또 소방도 있고 뭐 근데 그 보니까 뭐 그 옛날에 했던 부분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또 저기 저 그 그런 구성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요즘에는 하여튼 그 뭐 1차 시험 끝난 뒤부터 2차 책이 워낙 두꺼워 가지고 1차 시험 본 날로부터 그날부터 하루에 2시간씩은 계속 문제풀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5월 달에는 뭐 그렇게 제가 나이는 먹었지만 뭐 사람이 하면 되는 거지 뭐 나이는 그래서 어떤 뭐 그 좀 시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예상으로는 시험이 되지 않겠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또 뭐 여기저기 또 뭐 내가 호가 거진데 씨발 돈도 없고, 그래서 한번 그거 좀 이렇게 뭐 이쪽 저쪽으로 하면서 뭐 투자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하여튼 뭐 이렇게 알아보느라고 요즘에 좀 바쁘고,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뭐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우리 시설 취업 TV를 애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지금까지 제가 올린 것 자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. 그래서 뭐 그런 게 좀 기반이 돼서 그냥 별로 그냥 띄우질 않았죠. 그래서 제가 뭐 나이가 이제 60이지만, 또 뭐, 그 뭐, 무슨 뭐, 제가 뭐, 원래 저 팔자하고 돈하고는 저하고는 좀 어울리지가 않는데, 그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, 내 가슴을, 그냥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그래도 약간 좀 어려움을, 어려움과 같이 동반하면서 하는 것이, 그래도 조금 지금 현재보다는 좀 가슴을 좀 뛰게 하지 않겠는가, 그런 취지에서 이제 한번, 그 뭐 한 6월이나 7월경에 한번 회사를 한번 차려보려고 생각하는 것이죠. 근데 뭐 그것이 뭐 저기 저 제가 그때 가서 뭐 회사를 못 차리게 되면은 아, 내 팔자는 뭐 <laughs> 그쪽하고는 안 어울린다 그래서 생각해서 바로 또 전향해가지고 또 씨 띵까띵까 또 자연과 또 더불어서 또 이렇게 뭐 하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이제 그렇습니다. 하여튼 지금은 지금 현재로서는 요새 그냥 술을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게 좀 무섭기도 해요. 옛날에 술 되게 못 탔던 사람인데 그래서 좀 겁이 나서 하루에 한 8km 정도는 늘 하여튼 걷습니다. 맨날 무섭고 그 좀 무섭죠. 왜냐면 옛날에는 한 소주 두 잔만 먹고 막 오버타고 씨 저기 저 옛날에 회사 다닐 때는 씨 소주 한 반병만 먹으면은 저기 까무룩 정신을 까먹고 아침에 깨보면 씨 나 혼자 있고 화장실에서 자고 있고 그런 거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뭐 주는 대로 넙죽넙죽 뭐 거북이처럼 쭉쭉쭉쭉 받아 먹어도 뭐 그렇게 뭐 크게 이상은 없는. 그러니까 야 이거 씨 과거에 비하면 이거 나 이래 지금이면 나 죽을 텐데. 근데 아직도 생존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일단 담배 끊고 그리고 열심히 저기 이제 운동하고. 그러니까 운동이라서 뭐 제가 뭐 무슨 짐 뭐 그런 데 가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그 동네 뒷산 걸어 다니고 그리고 또 조깅도 좀 하고 이제 그럽니다. 근데 술을 많이 먹으니까 술 빼. 특히 저는 좀 뭐, 그래도 저 근본적으로 저 술이 좀 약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막걸리, 맥주 이런 거 자주 먹거든요. 그랬더니 아이고 맥주 술 빼 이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몸무게가 좀 많이 늘어가지고 과거에 비해서 한 7, 8kg 늘었어요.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이게 배를 만지면 그 뭐 출산 뭐 다 된 것 같죠. 그래서 근데 그 제가 먹는 것도 저기 잘 먹어요. 저는 소화력이 뛰어나가지고 잘 먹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좀 먹는 거를 좀 줄여야겠다. 아무리 운동을 하도 어떻든 먹는 게 많으면 좀 그렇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<coughs> 조금 자제를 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그러면서 하여튼 그 저기 운명이고 뭐 팔자고 지랄이고 나는 나한테 주어진 그 운명에도 굴하지 않고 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야겠다. 이것이 그냥 지금 저를 그 저기 저 그 지금 나이 돼서 깨달은 그 어떤 그 삶에 대한 그 지침인 것 같고 과거에는 잘 몰랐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이 맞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하루하루. 저는 뭐 종교는 안 믿기 때문에 인생은 한 번뿐이라고 생각하고, 이 진짜 어마어마한 그 인연으로 해서 제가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가 죽을 때까지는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하루하루 그 나이에 굴복하지 않고 하루하루 소년과 같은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해주고, 그리고서 유일하게 제가 전기기능사 그 전도 사업을 많이 했었는데, 우리 친구한테 그 저기 전기기능사 전도 사업이 우리 삼촌은 이제 뭐 우리 친인척이니까 그거는 저기 진정한 그 전도 사업이 아니고 우리 저 친구한테 전도 사업을 해가지고 성공을 해가지고 그 기분이 아삼삼하게 좋습니다. 그렇고 이제 또 우리 또 친구 또 있고 또 그 형이 있고 그 친한 형이 있고, 그래서 이제 전기기능사 전도 사업이 이제 계속 이제 후속으로 합격하는 분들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맨날 우리는 뭐 항상 뭐 오늘 하루하루가 뭐 축제라고 생각을 하고, 뭐 제가 뭐 이비인후과가 씨부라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거 한데 막 간질간질해가지고 오바이트가 나오려고 하는데 뭐 하루하루가 항상 살다 보면 뭐 장애가 좀 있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거는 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장애니까 그냥 감수하면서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요번에는 저기 오늘은 저 이렇게 이제 글을 올리시고 저기 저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고요. 다음에는 뭐 저기 이제 건축설비기사 합격한 다음에 딱 저기 저 큐넷 거기서 딱 해가지고 저기 일단 썸네일로 한번 딱 올려보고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. 그리고서 그다음부터 뭐 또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열심히 다녀야죠. 뭐 내가 돈이 없으니까. 그래서 법인으로 만든 다음에 대표이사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